뇌파 생체실험의 충격적인 진실. 피해자의 가족이 숨기고 싶어하는 끔찍한 증상과 사례 공개. 뇌파 생체실험의 충격적인 진실. 피해자의 증상 및 사례. 뇌파 생체실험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은 특정한 뇌파를 측정하고 조작하여 인간의 행동이나 감정을 조작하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실험은 의학적 연구를 넘어서 상업적 혹은 비윤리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광범위한 피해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사회의 인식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피해자의 증상. 뇌파 생체실험의 피해자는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불안과 초조. 피해자들은 끊임없이 불안감을 느끼며 제대로 된 휴식이 불가능합니다. 우울증. 강한 스트레스와 심리적 고통으로 인해 우울 증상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인지 저하, 집중력 저하 및 기억력 손실이 발생하며 이는 일상적인 생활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한 스트레스나 우울증과는 다릅니다. 피해자들은 이러한 증상이 발생하는 이유를 파악하지 못해 좌절하며 그 고통이 더욱 가중됩니다. 충격적인 사례. 많은 피해자들이 스스로의 이야기를 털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중 일부는 다음과 같은 경험을 공유합니다. 한 택배기사는 근처 아파트에 사는 이웃의 지속적인 괴롭힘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일상적인 소음 속에서 죽어라는 저주성 발언을 듣는 경우가 잦았고 이로 인해 정신적으로 큰 고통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고등학생은 물론 친구들과의 평범한 생활 속에서도 주변에서 들리는 속삭임과 조롱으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그에게 주어진 사회적 고립감은 심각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강력한 사회적 메시지를 전합니다. 피해자들은 일상에서 끔찍한 경험을 떠안고 있으며 그들에게는 소리가 아닌 소음이 난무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전파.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